절기 처서가 지났지만 무색하게 뜨거운 휴일을 보내셨죠? 이번 주도 더위의 기세는 이어가겠지만 주중에 비 소식으로 잠깐 숨고르기는 있겠습니다. 오늘 대구 경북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대구는 삼십오 도, 안동과 포항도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만 대구와 경북 서부 내륙에는 오후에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강수 확률은 육십 퍼센트, 예상 강수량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내일도 흐린 가운데 곳에 따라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대구, 경북, 울릉도, 독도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삼십에서 삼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위성 영상을 보시면 두터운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기가 불안정해서 오늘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북쪽에서 내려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겠습니다. 지역별 자세한 날씨를 보시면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울릉도와 독도는 대체로 맑겠고요. 경북 지역은 오후 한때 오존 농도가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파도 높이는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지역별 자세한 기온은 대구가 삼십오 도, 구미가 삼십칠 도, 경산은 삼십오 도에 머무르겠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 안동도 오늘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영양은 삼십사 도, 봉화는 삼십삼 도에 머무르겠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 포항도 오늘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삼십일 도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전국적으로 한 차례 비가 내리고 나면 맑은 가운데 기온은 삼십 도를 조금 웃돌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